네, 오늘은 은평구 증산동입니다. 증산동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수 사우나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아파트는 문영 마운틴 2 아파트 주상복합 문영 마운틴. 이제 이곳부터 증산 5구역입니다. 증산 5구역 재개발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 이쪽은 상가 밀집 지역입니다. 상가 밀집 지역.
이제 보시면 이쪽부터는 거의 이주를 다 하셨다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. 다 비었습니다. 이쪽부터는요. 보이시죠? 다 비었습니다. 보세요. 아주 썰렁하죠? 다 비었습니다. 랑데뷰, 맥주, 소주 아주 오래된 곳 같습니다. 여기는 공가, 출입금지 이렇게 붙어 있네요. 일진맨션 여기도 다 비었고요. 이주 다 했습니다. 이 앞에도 보시면 아주 허름한 빌딩 보이고 있습니다. 이곳은 이제 해체 작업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. 철거 작업, 해체 작업이라고도 하고요. 철거 작업이죠. 여기서 잠깐 이제 주택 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도 해체 작업 들어가네요. 철거 작업. 예전에 아주 큰 할인마트였었나 봅니다. 햇빛 할인마트.
이제 이쪽으로 해서 쭉 가면 주택지역으로 이제 들어갑니다. 여기는 시장통이고요. 시장 보시죠. 다 이주했습니다. 시장통 보이시죠? 이주 다 했으니까 여기 전기도 차단을 시켰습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했었는데 이주를 올해 이제 다 한 것 같습니다. 이주를 다 하고 이제 곧 해체 작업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이 시장통도요. 이제 다시 저는 아까 왔던 곳을 기점으로 주택가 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곳곳에서 해체 작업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좀 진행 속도가 다른 곳에 비해서는 좀 빠른 것 같습니다. 이 앞에는 무슨 드라마인지 몰라도 드라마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.
보세요. 보시면 전부 비었습니다. 저기도 공가, 여기도 공가. 여기도 촬영 중이라고 써있네요. 뭐 드라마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. 이곳도 다 빈 곳 같습니다. 아예 인기척이 없습니다.
한국마트 나들가게 보이고 있습니다. 이곳 보니까 문을 닫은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여기서 이제 구역이 나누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왼쪽은 왼쪽 요 밑에죠. 여기는 이제 증산 5구역, 이 오른쪽은 4구역인 것 같습니다. 증산 4구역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시 밑에 쪽 5구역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도 공가 빈집이고요. 이 앞쪽도 보시다시피 다 이주를 완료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.
이 앞에 소품 정리하시는 분들은 이제 드라마 관계자분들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드라마 촬영 스텝진들이죠. 스텝진들. 여기 앞에도 보이고 있고요. 이 앞에 보시면 이 포크레인 중장비들 딱 서 있죠. 여기 바로 이제 철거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철거 차량들 잔뜩 보이고 있죠. 앞에도. 네, 저는 다시 대로변 쪽으로 나왔습니다. 이 장수탕 대중목욕탕 여기도 철거 작업 들어갔습니다. 이거 오래됐는데, 장수탕 오래됐죠. 한 50년, 좀 60년, 50년 정도 됐죠. 이제 이쪽에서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. 오른쪽은 아직 이주를 안 한 상태고 왼쪽은 이제 거의 이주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보시면 이 왼쪽이요. 화면 왼쪽.
주택 쪽은 이제 거의 90%, 이제 100% 이상 이주를 완료한 것 같은데, 이제 상가는 아직은 더러 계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보세요. 아까 보신 그 시장인데 이주를 100% 다 완료한 것 같습니다.